유튜브 설명문 약 육백 단어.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개발한 별표 별표 케이유에이치 원 수리온, 수리온, 별표 별표은 우리나라 최초의 국산 다목적 기동 헬기로서 육군, 공군, 해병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해병대 전용 공격 헬기 모델인 별표 별표 MAH, Marine Attack Helicopter, 별표는 최근 최초 비행에 성공하며 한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행기 수리온 기반 MAH 개발 배경. 대한민국 해병대는 상륙작전과 해안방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전용 공격 헬기가 없어 미 해병대와 같은 수준의 상륙작전 지원 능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방위사업청과 케이에이아이는 케이유에이치 원 수리온을 기반으로 한 공격 헬기 개발을 추진하게 되었고, 그 결과물이 바로 엠에이에이치입니다. 불 엠에이에이치의 주요 특징. 엠에이에이치는 별표 별표 엠유에이치 원 마린온, 마리네온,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해병대 특화 기능과 공격 무장을 강화한 형태로 설계되었습니다. 무장 시스템, 기수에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탑재되고 양쪽 날개에는 로켓, 대지 미사일, 대함 미사일, 대공 무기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항전 장비, 최신형 센서, 표적 탐지 장치, 전자전, EW 장비가 탑재되어 적의 위협을 조기 탐지 및 회피할 수 있습니다. 해상 작전 대응, 바닷물에 의한 부식 방지, 긴급 착수 시 부상 장치, 함정 격납고와 갑판에서 안전 운용이 가능한 구조가 반영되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엠에이에이치가 단순한 기동 헬기가 아니라 진정한 공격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헬리콥터 최초 비행 시험 성공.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경남 사천에서 실시된 최초 시험 비행에서 엠에이에이치는 이착륙, 호버링, 저속 전진, 좌우 회전, 기동 비행 등을 안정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약 이십 분간 진행된 이 시험 비행은 엠에이에이치의 향후 개발 및 무장 통합 시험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쌍검 해병대 작전에서의 역할. 엠에이에이치가 실전 배치되면 대한민국 해병대는 다음과 같은 작전 능력을 획득하게 됩니다. 일. 상륙작전 지원 해안선 방어 진지를 정밀 타격하고 상륙부대를 근접 항공 지원. 이. 해상전투 지원 대함 미사일을 통한 적 함정 억제. 삼. 병력 보호 상륙 및 후방 지원 시 아군 병력과 함정을 엄호. 사. 전술적 억제력 강화 적에게 심리적 군사적 압박을 가할 수 있는 전략적 자산. 지구 향후 전망. 엠에이에이치는 이천이십육 년 전력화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본격적인 무장 시험과 해상 운용 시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무인기, 유에이브이와 협동작전, 엠유엠티, Manned Unmanned Teaming을 수행할 수 있도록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해병대가 단순한 보조 전력이 아닌 독자적인 공격 및 방어 능력을 갖춘 상륙전 전문 전력으로